죄송합니다. 오늘은 급작스럽지만 무려 유튜브 본사에서, 마이크는 잘 나오죠? 아무튼 선물이 왔습니다. 저한테. 아, 그래요? 아이고. 아, 그러니까 자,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왔는데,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은. 오! 오! 영어로 뭐가 써있어. 뭐 You had an astonishing 50 people subscribe to your channel. 네, 제 채널에 50명의 구독자가 왔다고 하네요. 자, 한번 이 뒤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. 와우! 와! 이거 무슨 버튼이야, 이거. 페이퍼 버튼이다. 골판지예요, 여러분. 골판지 버튼이 유튜브 본사에서 왔습니다. 와. For passing 50 subscribers. 네. 50명의 구독자를 넘겼다고. 네. 골판지 버튼이 왔어요. 와, 골판지 버튼. 전 듣도 보도 못했네요. 네, 이런 엄청난 선물을 받았습니다. 와. 4월 1일에 말이죠. 자, 그럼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.